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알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6월 26일 금요일 기도하며 큐티 시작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온전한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해요. 말씀 가운데 저를 만나주세요. 사랑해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두 손을 뻗어 축복의 말씀을 나눠요. 전도사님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널 죄에서 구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단다. 아멘. 한 번 더 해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날 죄에서 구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셨어요. 오늘 큐티 제목은 온전히 구원받으려면 이에요. 말씀 구절 읽어드릴게요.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바라라. 변함없는 신실하심이 여호와께 있고 온전한 구원이 그분께 있도다. 시편 130편 7절 말씀. 아멘.
신실하다는 정직하고 믿음직하다. 온전하다는 잘못된 것이 없이 바르고 옳다. 구원은 죄가 없이 깨끗한 것이라는 뜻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말씀의 내용 들어볼게요. 오늘 말씀의 내용에는 부록 활용이 들어가요. 자, 143쪽에 있는 부록 그림을 예쁘게 오려주시고요. 여기 칼선을 따라서 끼워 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직접 하면 위험하니까 우리 부모님들께서, 어른들께서 도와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부록 다 껴보셨어요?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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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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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할까요? 자, 시작해봅니다. 바글바글 천국 문 앞에 사람들이 가득가득 섰어요. 잠깐! 죄의 짐을 지고는 못 들어갑니다. 세상에! 놀란 사람들은 죄의 짐을 내려놓으려고 발버둥을 쳤어요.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죄의 짐을 내려놓을 수 없었어요. 죄의 짐을 한 번에 모두 사라지게 하실 분이 있어요. 바로 죄에서 온전히 구해주시는 예수님이에요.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지고 죽으신 예수님을 믿으면 무겁던 죄의 짐이 싹 사라져요. 구원이 우리 예수님께만 있는 것을 기억하고 예수님만 바라봐요. 아멘. 예수님만 바라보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퐁당 활동이에요. 죄에서 구원받으려면 누구만 바라봐야 할까요? 표시된 하트 색대로 칠해보고 누가 나타나는지 말해볼게요. 우리 함께 색칠해봅시다.
자, 표시된 하트 색대로 색칠했더니 누가 나타나셨어요? 예수님! 맞아요. 우리 예수님이 나타나셨네요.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으려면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야 해요. 누구만 바라봐야 한다고요? 예수님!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구원의 기쁨이 우리 친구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해요. 아멘, 아멘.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봐요. 죄에서 나를 구원하시는 예수님만 믿고 바라봐요. 구원, 예수님 따라 쓸게요. 구원, 예수님. 자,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죄에서 나를 구원하시는 예수님만 믿고 바라봐요. 아멘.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한 분, 예수님이세요. 우리 예수님만 따라가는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아멘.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우리의 가슴 위에 손을 올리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죄에서 번쩍 구해주실 예수님을 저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번엔 우리 부모님들께서 친구들 등을 토닥토닥 따뜻하게 어루만져 주시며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죄에서 구원하실 분은 예수님 뿐인 것을 기억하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구원의 길은 오직 한 분, 예수님이세요. 예수님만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아멘. 아멘. 오늘 스티커는 노란색 배경에 하늘색 꽃 스티커예요. 자, 스티커 붙여주시고요. 짠! 우리 친구들 다 붙여보셨죠? 오늘도 우리의 말씀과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만 따라가시길 축복합니다. 6월 암송송하면서 오늘의 큐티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어요. 6월 암송송하며 오늘 큐티 마무리할게요.
담대하여라. 너는 내가 너들에게 약속한 그 땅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신명기 31장 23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쁜 하루 되세요. 안녕.